여기는 망치와 응팔이네 집. 오늘도 망치와 응팔이는 산책을 하고 있네요.
응팔이 고양이 동생 생기면 어떡할 거야? 고양이 동생. 어? 고양이 동생 갖고 싶어?
고양이 동생이요?
야, 거기 못생긴 놈이랑 코 큰 놈.
저기.
뭘 봐? 고양이 처음 봐?
응? 저기 고양이 동생 있으면 어떡할 거야, 저렇게.
뭐라고? 고양이 동생?
내 아빠의 맛 좀 보고 싶냐?
저렇게.
안 돼, 우리 다 잡아먹혀 말 거야, 고양이한테.
고양이 동생이라고요?
해가 중천에 뜨도록 잠을 자고 있는 응팔이. 웬일로 망치가 일어났는데도 응팔이가 자고 있네요.
아니, 무슨 고양이를 데려오라는 거야. 형, 나 고양이 싫어. 나 먹을 게 좋아. 고구마 위에다가 닭가슴살을 올려서 맛있게 먹어요. 아, 뭐야. 어이, 고양인 줄 알았네.
일어났어?
아니, 꿈에 고양이가 나왔는데 막 내 머리통에 막 팍팍 때렸다니까.
코를 하면서 잤어?
망치와 응팔이는 기분 좋은 터그놀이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내놔! 내 거야! 내 힘맛 좀 봐라.
야, 물까베기 아무리 그래도 안 줘. 응팔이. 아무리 그래도 물까베기 안 줘. 절로 가.
시무룩. <laughs> 갈 줄 알았지? <laughs> 꿀까마귀 주세요.
절로 가.
시무룩.
삐졌어?
네.
아이고, 저리 가! 자, 무슨 노래인지 맞춰보세요. 야, 근데 세상 진짜 좋아지긴 했다.
네. 세상이 좋아졌다고요? 왜요?
왜긴 왜요? 이거 어렸을 때는 이런 거 저 나무 위에 올라가가지고 한 100m 올라가가지고 벌집 건드려가지고 손가락으로 찍어서 먹고 도망가고 그랬.
또 쓰잘데기 없는 소리를 아무렇지 않게 늘어놓는 망치. 오늘 망치는 아주 아주 바쁠 예정인데요.
응팔이 크고 아름다워.
물론 5분만 있다가요.
2,000원 주시면 그림 그려드려요.
응팔이 그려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잘 그렸어.
형 나랑 닮았다고?
응팔이네.
아니야, 무슨 소리야. 내가 더 잘생겼지.
본격적으로 오늘 하루를 좀 시작해볼까?
그렇게 응팔이랑 빈둥거리다가 5분이 지나고 저녁이 됐습니다.
아휴, 일단 다 버립시다.
망치는 오늘 너저분해 있던 작은 방을 전부 치우고 새롭게 꾸밀 생각인데요. 망치가 드디어 철이 든 걸까요?
제발 철 좀 들어라.
방에 있는 물건을 모두 치운 뒤에는 새로 주문한 매트도 바닥에 깔아줍니다.
또 방해하지, 또. 또 이거 딱 깔라고 하니까 또 거기 눕지. 또. 어?
매트를 하나하나 방에 깔아주면서 응팔이 위에도 올려봅니다.
아저씨, 뭐 하는 거야?
왜 집에서 나뭇잎이 나와? 왜 나뭇잎이 나와? 왜?
몰라.
매트를 전부 깔아주고 스티커로 마무리해주는 망치. 과연 작은 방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라라라라라. 운동장이 됐네, 운동장이.
응팔이도 바뀐 작은 방이 썩 마음에 드는 것 같네요.
괜찮지?
이쯤 되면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사실 망치가 이렇게 방을 다 정리하고 꾸미기 시작하는 이유는 바로 고양이 때문입니다.
보자. 이게 왜 들어가는 거지, 이게?
망치님, 뭐 공부 좀 많이 하셨어요?
네, 왜요?
아니, 준비는 잘 돼가냐고요.
내가 알기로는 고양이는 maximalist래, maximalist. 뭐가 엄청 많아야 된대.
앞으로 고양이와 함께 살기로 다짐한 망치는 속마음도 이야기해봅니다.
아무래도 내가 응팔이는 좀 무책임하게, 좀 어릴 때 무책임하게 데려왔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래, 그러니까 나한테 잘하란 말이야.
응팔이,
이거 먹어도 돼?
야, 미안하다고. 아, 미안하다고. 그래서 응팔이는 내가 못해준 게 너무 많았고, 근데 이제 고양이는 고양이를 이제 데려오기로 마음을 먹었으니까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말자. 준비를 많이 할 생각이에요.
형, 근데 고양이 데려오는 건 알겠는데 우리 잡아먹지 못하게 해야 된다, 고양이가.
알았어, 알았어.
나 밥도 많이 줘야.
그래서 망치는 첫 번째로 고양이 숨숨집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길거리에 고양이를 몇 번 구조한 적이 있는데 어느 날은 지나가는데 삐약 삐약 이런 소리가 나더라고. 그래가지고 어디 있지 응팔이랑 같이 찾은 거야.
보랏빛깔 그대 향기 속에 난 취하지 않은 척 취해가고 부끄러운 표정 숨길 새 없이 웃고
어디 있는지 찾았는데 아무리 봐도 없는데 스티로폼 딱 열었더니 애기 고양이 세 마리가 비도 오고 있었고 울고 있더라고. 그래서 병원 데려가고 집에 데려가서 분유 먹이고 하려고 했는데 아픈 고양이도 있었고 어느 날부턴가 계속 고양이가 자꾸 눈에 밟히고 고양이에 대한 마음이 계속 생겨나더라고요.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마음 왜 그대 앞에 서면 모이나 왜 이리 설레는
그렇게 말하다 보니 윤곽이 잡혀가는 숨숨집. 먼저 틀을 단단히 고정시켜주고
만만치 않은데 이게?
건가 나의 밤을 별 대신 수놓는
미친놈이잖아.
지붕까지 덮어주면 고양이 숨숨집 완성입니다.
영롱한 얼굴 먹구름 드리워져도 나는 그댈 볼 수 있어.
와, 완성. 거칠거칠하네. 고양이들은 이런 걸 좋아하니까.
하염없이 빠져드는 꿈만 같은
아니, 이런 데 들어가서 사는 거야? 아니, 좁아가지고 어떻게 산대?
응팔이 그거 뭐야?
하루들 깨고 싶지가 않은걸요.
들어가.
봄에 꽃잎 진다 해도 내 가슴엔 여전히
<laughs> 못 들어가? 못 들어가는 거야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못 들어가?
이렇게요?
그대 활짝 피어 있어요.
응팔아, 동생 맞을 준비됐어?
사랑은 내게와 당신을 알려주네.
아, 예.
개나리 꽃 피는 봄처럼 파란 하늘에 띄워진 꽃잎이 춤추네. 눈을 떼지 못해.